안녕하세요, 알투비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가 꿈에 그리던 박투어를 떠나는 영상입니다. 오토바이를 타며 박투어를 다니는 지인들이 너무 부러웠는데요. 이번 추석 연휴가 길어 저희도 박투어를 떠나보았습니다. 박투어 출발 전 S1000RR 타이어를 교체를 하고요. 타이어가 어중간하게 남았었는데 교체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연휴가 시작되었어요. 급한 사정을 알고 타이어를 구해주신 진주 모토플랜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여행의 코스는요, 저희 처가댁인 거창을 먼저 목적지로 찍고요. 다음날 경주로 출발하여 경주에서 하룻밤 자고 마지막 날 포항을 찍고 진주로 복귀 예정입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져서 기대가 되는 여정인데요. 저희의 첫 박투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산청 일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왼쪽 하늘이 좀 불안한데요. 오후에 비 예보가 있긴 했었습니다. 제발 비가 오질 않기 바라며 계속 달려봅니다. 어차피 숙소 예약도 다 했기 때문에 뭐 비가 와도 가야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바른 라이더로서 신호는 칼같이 지킵니다. 이날은 약간 후덥지근했습니다. 내일은 더 시원해지길 바라며 또 비가 오질 않길 바라며 들뜬 마음으로 처가댁을 가는 길이었습니다. 초록불 출발! 드디어 거창 도착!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음악도 좋고 모든 게 완벽합니다. 내일 경주로 출발할 때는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저희 처남과 처남 친구도 같이 출발을 하는데요. 내일 스토리에서 또 재미난 에피소드가 하나 생깁니다. 영상 스킵하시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거창에 도착하자마자 고급유를 가득 채워줍니다. 타지로 가면 고급유가 있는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기에 일단 두 대 다 가득 넣고 출발합니다. 진짜 자상한 남편이네요. 기름도 쉐리마 항상 넣어주고 마누라 손에 기름 한 방울 안 묻히는 남의 편입니다. 항상 와이프 바이크 우선 주유. 남은 기름은 제가 가져갑니다. 연료를 다 채우고 다시 출발! 이제 처가댁으로 바로 가서 짐을 정리하고 쉬었다가 다음날 아침 일찍 경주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다음날 동생들과 저희 세 식구 출발을 했습니다. 저희의 첫날 이동 노선이고요. 원래 계획은 대구를 통과하려 했으나 추석 연휴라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아침에 내비를 찍으니 온통 주황색. 그래서 살짝 우회하여 청도군으로 둘러서 가기로 합니다. 합천댐으로 흐르는 황강을 따라 달리는데 녹조가 너무 심했습니다. 저희가 일본 여행 갔을 때 마셨던 진한 녹차색이더라고요. 오랜만에 일본 여행 회상을 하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늘이 약간 흐리긴 하지만 날이 너무 시원하고 타기 좋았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시원한 날씨에 오토바이를 타니 너무 상쾌하고 좋았습니다. 거창에서 고령까지 시골길을 한참 달리다 국도에 올랐으니 10km 출발! 다시 시내로 접어듭니다.
누나 멋지다고 따봉을 해주네요.
내가 하는 거 다 안 따라해도 된대.
신난 동생들을 보니 저도 신났고 제가 처음 오토바이 탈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너무 귀엽기도 했습니다. 신호 대기 중 옆 차선에 119 구조대 차와 나란히 섰습니다. 저희 아들 눈이 동그래져서 구경하는데요. 어린아이들은 어쩜 이렇게 소방과 경찰을 좋아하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가는 길에 편의점이 보여 잠시 들렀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저배기인 동생들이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이상한데? 라이트가 많이 처진 것 같은데? 결국 라이트 연결 부위가 떨어졌습니다. 근처에서 버려진 PP 로프를 주워와 엮어봅니다. 임시 방편으로 묶고 출발합니다. 가는 길에 다이소가 나오면 케이블 타이를 사서 묶어보기로 합니다. 동생들은 오토바이를 사고 처음 장거리를 달려보는데요. 걱정했던 거와는 다르게 잘 따라와주고 재미있어하는 모습에 저와 저희 와이프도 즐거운 라이딩을 하였습니다. 이제 경북 청도군에 도착하였습니다. 같이 점심을 먹고 헤어지고 싶었으나 저희 처남이 오후에 다른 약속이 있어 같이 점심은 못 먹고 청도에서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너도 뜨겁니? 처남 친구가 세나가 없어서 둘이서 신호 대기 중에만 이야기를 합니다. 헬멧 쓰고 말이 안 통합니다. 기름 넣으러 가자고 이야기하네요.
기름 넣고 있는데 라이트가 또 불안합니다. 주유소에서 케이블 타이를 얻어 다시 묶고 거창 가서 수리를 하기로 합니다. 진짜 덤앤더머들 같네요. 덕분에 많이 웃었습니다. 동생들은 이제 다시 거창으로 복귀를 하고요. 이제부턴 저희 가족만 투어를 떠나봅니다. 외삼촌과의 첫 여행에 저희 아들이 헤어지는 걸 너무 아쉬워했습니다. 신호대기 중에 우당탕탕 소리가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할리의 소리는 남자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가면서 보니 여기가 운문댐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역시 오토바이가 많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신나는 음악과 함께 영상을 보실까요?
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이요. 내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요. 뭔가 하나씩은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있을까요? 꿈을 찾게 되는 날이요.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르는 날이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알고리즘엔 잘된 사람만 수도 뜨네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 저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그냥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내 하루하루는 왜 이리 놀라울 정도로 어려운 건데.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신나게 달려 경주로 넘어왔습니다. 경주는 비가 많이 내렸는지 바닥이 많이 젖어 있었습니다. 약간 불안해서 레인 모드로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비가 제법 내렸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조심조심 달려봅니다. 주유소가 있어 화장실도 갈 겸 잠시 쉬었다 가기로 합니다. 저희는 경주에서 황리단길을 구경하고 점심도 먹고 숙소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추석 연휴 여행 오신 가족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차도 많이 막히고 주차할 곳도 없었습니다. 저희 아들은 고분을 보고 신기한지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는 근처 적당한 곳에 주차를 하고 황리단길 투어를 해보았습니다. 밥도 먹고 장난감도 사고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먼 길을 달려왔으니 휴식을 취하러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숙소까지 대략 37km 정도 물놀이 할 생각에 또 힘내어 달려봅니다.
반대편에 저와 비슷한 연식의 RT가 지나갑니다. 파란색 RT였는데요. 제가 RT를 살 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흰색을 할지 파란색을 할지. 아들의 말을 안 듣고 저는 흰색으로 선택을 했는데 요즘 따라 왜 자꾸 파란색에 눈이 갈까요? 아들이 뒤에서 아빠 파란색 RT 사라고 했지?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지루해졌다 싶으면 쇼츠나 틱톡에 자주 나오는 노래를 틀어줍니다. 그럼 잠도 깨고 안무도 따라하며 또 재밌게 달립니다. 스피커 있는 오토바이 완전 강추입니다. 날씨는 흐리지만 동해바다 정말 멋집니다. 오늘은 이 바다뷰를 보며 물놀이를 할 예정이고요. 내일은 바닷길을 따라 포항까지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숙소 주차장에 도착!
좀 더 당겨줄까?
다른 차들의 주차에 방해가 안 되면서 다른 차들이 주차 라인에 주차할 수 있도록 약간 구석진 공간에 주차를 합니다. 저희의 박투어 첫째 날 일정이 끝났습니다. 물놀이 영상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